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건 최대 최소입니다. 최대 최소. <laughs> 자, 첫 번째 산술기하야.
네.
언제 쓴다고?
최대값, 최소값.
아, 당연하지. 최대 최소가 언제 씁니까? 언제 쓴다고?
AB가 상수일 때.
아, AB가 상수면 다 쓸 수 있는 걸까?
아니요.
자, 아니래요. 본인 스스로가.
네.
또
최대값, 최소값이요.
산술기하 언제 쓰냐고.
A 플러스 B 했을 때
A 플러스 B 했을 때
2루트 AB인가?
2루트 AB 돼. 누가 큰데?
AB가.
이렇게.
아니요.
이렇게.
네.
이렇게.
네.
그때 조건은 A가 양수가 돼야 되고 B도 양수 돼야 돼. 그리고 합이 일정하면 곱의 최대,
음.
곱이 일정하면 합의 최소를 구합니다.
일정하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뭐 A 플러스 B가 3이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A, B는 바뀔 수 있지만 3이라는 값은 변할 수 없잖아.
음, 음,
이렇게 일정한 값이 나오네. 그럼 곱이 일정하다는 말. 그럼 A, B는 5야. 뭐 이렇게 일정한 수가 나왔잖아.
네.
그지? 자, 그럼 곱이 일정하다는 말은 얘는 역수관계가 성립합니다. 역수꼴이.
음,
역수꼴. 역수는 정확하게 아니죠. 역수꼴 성립이야.
음,
역수꼴이 성립하면 곱이 일정한 말이 안 주어져. 자, 그래서 요런 게 이제 산술기하가 있었어요.
음.
두 번째 뭡니까? 두 번째.
최대, 최소. 음,
우리가 그 옛날부터 엄청 많이 했던 거.
음.
중학교 때부터 했던 함수.
함수? 이차함수.
이차함수.
아,
이차함수는 이렇게 되면 뭐가 나온다? 최소값이 나온다.
아, 최대값이요.
이렇게 나오면 최대값이 나온다. 뭐 이렇게 돼 있지만 범위가 이렇게 주어지면 최대 최소 다 나온다.
음, 네.
맞지? 이차함수 있었어요. 또 뭐 있게?
음, 음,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있죠.
있었어 이런 게. 자, 그래서 <laughs> A, B, X, Y는 실수일 때 씁니다. 이거는.
네.
그래서 A 제곱 플러스 B 제곱이 있고 X 제곱 플러스 Y 제곱이 있으면은 크거나 같다 AX 플러스 BY의 전체 제곱 있어지고, 제곱의 합이 주어질 때
음. 음.
1차식의 범위를 구한다. 혹은 1차식의 최대 최소를 구한다. 혹은 1차식이 주어질 때 제곱의 합의 최소를 구한다. 이게 있었어요.
네.
잘 안 나옵니다. 일단.
네.
어쨌든 있었어.
네.
3개 했어 지금.
네.
3번까지 했습니다.
네.
산술기하 2차 함수 코시 슈발츠 부등식. 그럼 4번은 뭐냐 이제?
음.
4번은 이제 대망의 판별식 아니겠습니까? 판별식. 판별식은 당연히 2차 함수꼴에서 나와요. 2차식에서 나와야 돼. 2차 방정식이나. 그치? 정확하게 말하면 2차 방정식이겠지. 2차식에서 계수 또는 상수의 최대
안녕하십니까. 왜?
<laughs> 최소를 구할 때
네.
씁니다.
아, 머리만 났나?
자, 판별식은 2차식에서 나오는 거. 당연히 판별식 2차식밖에 존재 안 해요.
네.
그리고 계수 또는 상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거나 범위를 구할 때 쓴다 이 소리야. 뭔 말이냐면 이런 거 우리 로그 했지.
네.
기억나죠 로그?
네.
그때 로그 A가 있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로그 A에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1이 정의되기 위한, 여기서 정의된다는 건 실수되기 위한 조건이야. 실수되기 위한 A의 범위 한번 구해볼래? 그런 거야. 어떻게 될까요?
음. 1 실수가 되기 위한
정의되기 위한, 다른 말로 실수되기 위한 A의 범위가 어떻게 될까요?
A가
물론 여기서 내가 이렇게 써도 돼. A를 좀 제어하기 위해서 요거 2라고 쓰자. 그러면 좀 더 편하게 하려고. 그러면은 우리가 로그 AB가 정의되려면 A는 양수 돼야 돼.
아.
A는 1 되면 안 돼.
b는 양수 돼야 돼.
음, 네.
맞지? 그랬을 때 요거 지금 2는 0보다 크지?
네.
1도 아니잖아. 그럼 요게 0보다 크면 돼.
음,
그럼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1이 0보다 커야 돼.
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네.
그럼 이게 나오면 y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1 하고 y는 0이 지금 연립됐다는 걸 느껴야 돼.
네.
y는 0은 x축,
음,
x축의 y값 0보다 2차 함수의 y값이 커야 돼. 다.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안 되지.
네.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돼요.
되지. 그럼 실근 존재해, 안 해?
안 해요. 아, 안 해요.
안 하죠.
네.
안 하면 판별식 0보다 크게 작게?
작아요.
작죠. 그래서 이거는 판별식 0보다 크고 이거는 판별식 0이고 판별식 0보다 작은 거잖아요.
음, 음,
판별식 0보다 작아야 돼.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아야 돼.
음,
그래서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a는 2까지다 이렇게 나오겠네. 오케이.
네.
그럼 다시 우리 문제로 가보자고.
음,
이 2차 함수가 있는데 0보다 크거나 같으래. 오케이?
네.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안 돼요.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돼요.
돼요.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아, 네, 네, 돼요, 돼요.
안 돼? 돼.
네.
그럼 이건 판별식 0이고 이건 판별식 0보다 작겠네? 합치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아,
그래서 판별식 쓰는 거예요.
어,
그래서 판별식은 계수 또는 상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거나 계수 또는 상수의 범위를 구할 때 쓰는 거야. 그래서 범위 구하라고 한 거야.
음,
실수 A의 최대값 구하라고 해도 똑같은 문제야. 맞지?
네.
무슨 오케이?
네.
4번까지 했어요.
네.
5번은 뭐게?
아,
<laughs>
음,
자, 우리 기억이 너무 안 나요. 그죠? 자, 부정 방정식입니다.
부정방정식.
자, 부정 방정식은 식하고 문자 중에서 문자가 더 많은 걸 부정 방정식이라 해. 이거 실제로는 실수꼴이 있고 정수꼴이 있는데 정수꼴만 일단 나옵니다.
음, 음,
실수꼴이 안 나온다는 게 아니고 정수꼴로 최대 최소를 구하는 데 쓰는 거야. 근데 이건 원래 부정 방정식은 최대 최소가 나올 수 없거든. 근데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런 게 생기는 거야. X, y 마이너스 x 플러스 y 마이너스 좀 잠시만 을 만족하는 정수 뭐지? X 플러스 y의 뭐 최대 또는 최소를 구하라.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
음,
X 플러스 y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겠네.
음, 네.
뭐 어쨌든 간에 나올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러면은 이렇게 정수꼴이 나오면 원래는 우리가 판별식하고 근과 계수를 써야 돼. 아니, 미쳤나봐. 자, 근과 계수랑 <laughs> 인수분해꼴을 써야 되는데, 요게 이제 완전 제곱하고 실수, 완전 제곱하고 판별식을 쓰는 거고, 요게 이제 자꾸 왜 근과 계수라지?
음.
요게 인수분해랑 맞네, 근과 계수. 근과 계수를 쓰는 건데, 씨, 막 갑자기 제가 들어온 다음부터 <laughs> 머리 헷갈려.
아,
자, 어쨌든 간에 계속 정수 조건이 나왔잖아.
네. 네.
그래서 인수분해 걸로 써야 됩니다, 일단. 그러면 여기 보니까, 아, 이것도 문제 잘 만들었네. 플러스 1 하자.
네.
그러면은 x로 묶어내면 y 마이너스 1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요것도 y 마이너스 1 바꾸고 마이너스 2 아니고 플러스 2 쓰면 관계없겠네.
음.
식이 하나가, 그치?
네.
그럼 여기 y 마이너스 1, y 마이너스 1 공통으로 들어있잖아. 그러니까 y 마이너스 1 묶어내면 x 플러스 1이 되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2가 될 수 있겠네. 그럼 요거 두 개 곱해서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돼.
네.
다 정수래. 그럼 요게 1이 되면 얘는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되면 얘는 2가 돼야 되고, 2가 되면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고, 마이너스 2가 되면 1이 돼야겠네. 이거밖에 없을 거 아니야. 다 정수만 돼야 되니까.
음.
xy가 정수니까 x 마이너스 1도 정수고 x 플러스 1도 정수인 거야. 그럼 여기에 지금 1이 나와야 돼. 그럼 y는 <clears throat> 2가 나와야 되죠.
네.
그럼 y는 2가 나와야 되고, 여기서 지금 x 플러스 1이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돼.
네.
그럼 x는 마이너스 3이 나올 거 아니야?
네.
그럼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1이 나오겠네.
음.
그지? 여기 마이너스 1 나와야 됩니다. 그럼 y는 0이 나와야 되죠.
네. 네.
여기 2 나와야 되니까 x는 1 나와야 되죠.
네.
더하니까 1 나오겠네.
네.
그 다음에 여기 2 나와야 돼. 2 나오면 y는 얼마게? 3이네.
음.
여기 마이너스 1 나와야 돼. 그럼 x는 마이너스 2 나와야겠네.
네.
더하면 1이겠네.
어.
그지? 여기 마이너스 2 나와야 됩니다. 그럼 y는 마이너스 1 나와야겠네.
네.
그 다음 여기 1 나와야 돼. 그럼 x는 0이겠네.
음.
더하니까 마이너스 1 나오겠지.
음.
아, 그래 또 보니까 더하기 최대값은 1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구나 라고 찾을 수 있더라고.
음.
이게 부등 방정식입니다.
네.
자, 우리 지금 5가지 했어.
네.
첫 번째가
어, 그거. 산술기하.
두 번째가
이, 아, 아니다. 두 번째가 잠수?
이차함수.
어.
세 번째가 순서 관계 없으니까 판별식.
아, 판별식.
네 번째가 오케이.
부정방정식.
<laughs> 다섯 번째가 <laughs> 너무 많이.
아, <laughs> 음.
자, 다섯 번째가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었죠.
아,
맞죠? 다 지우고 여섯 번째가 있는데, 여섯 번째는 이제 교과과정 개편에 의해서 부등식 영역이 있었는데 삭제.
네.
그지? 올해 시험 안 치니까 삭제.
아,
대신에 지금 우리 미분에서 하는 좀 이따 할 극대극소 했죠, 그지?
네.
극대극소에서 나오는 게 극대값이 곧 최대값이 될 수 있거든.
네.
그래서 극대극소도 최대 최소 영향을 준다.
음, 음,
그래서 여섯 가지. 우리 또 입시생으로서 외워야 됩니다.
네.
그래서 자, 그래서 12번 같은 경우는 미분을 했을 때 미분을 했다는 의미는 접선의 기울기가 된 거고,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가 나왔다는 건 감소했다는 거기 때문에 음수가 나오면 안 된다는 거지.
음. 네.
그래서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미분.
음.
근데 3차함수에 미분한 건 2차함수가 된 거고, 2차함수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말은 이거 아니면은 이거니까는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음.
이렇게 된 거죠.
만약 집합에서 감소하면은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요?
아니요.
어. 다 둘 다 그럼.
자, 다 감소한다 했을 때는 저런 함수가 나올 수가 없어.
어,
3차함수가 개형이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거든.
네.
접선 이렇게 하면 0 될 거고, 최고차항 계속 양수일 때 그럼 증가 감소 증가잖아.
음. 음.
증가 증가밖에 안 돼. 감소가 나올 수가 없어.
음.
그러니까는 감소함수가 된다는 거는 저 x제곱 앞에 계수가 음수 나와야 돼.
그러면 D가 0보다 커요?
아니, 다 지금 다 이걸로 돼야지.
아,
자, D라는 거는 우리 도함수가 실근이 존재했냐는 거거든. 맞지?
네.
지금 하면 이래.
네.
그럼 이렇게 했다 하더라도, 자, 여기서 지금 도함수가 실근을 가졌다.
음.
그러면 도함수의 실근의 정의가 중근이냐 중근이 아닐 수 있냐 이거잖아. 지금 중근이 아니라면 극점이 돼야 돼. 그러니까 이거의 도함수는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된 거야. 맞습니까?
네.
그럼 이게 뭐가 된 거야 지금? 극소.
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바뀌었다는 거지.
음. 음.
그럼 이 실근에서는 실근의 왼쪽하고 오른쪽 봤을 때 부호가 바뀌었어.
네.
이렇게 극값을 가진다는 거거든. 그럼 이거는 지금 플러스에서 마이너스가 됐기 때문에 극대가 된 거잖아.
음.
자, 이렇게 두 개가 나올 수 있고, 아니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면 이차함수는, 아이고 거꾸로 올렸네. 이렇게 나오는 거야.
네.
맞지? 아니면 그냥 그래프가 그냥 쭉 감소한 거야. 그럼 그래프는 도함수 그래프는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러면 이건 실근 가졌잖아. 얘는 판별식 0보다 큰 거야 일단. 실근이 서로 다른 두 식이 존재하면 판별식 0보다 큰 겁니다. 얘는 중근이겠네. 밑으로 가 있든 위로 가 있든 중근 자체는 판별식 0이야. 실근 존재하지?
네.
않죠. 그래서 판별식이 무조건 0보다 작아야 돼. 그러니까는 감소함수가 모든 구간에서, 그러니까 저기 지금 모든 실수 전체잖아. 모든 실수가 아니라면 따질 수 있는데 모든 실수가 나왔다면은 이런 그림은 나올 수가 없다는 거야. 그럼 이 그림 아니면 어디 갔냐? 이 그림 아니면 이 그림이잖아. 그럼 이 그림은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된 거고, 이 그림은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된 거거든. 얘는 이렇게 된 거고 얘는 이렇게 된 거고. 어쨌든 간에 판별식은 중근 아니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이야. 그러니까 판별식은 무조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소리입니다.
음.
됐을까요, 이해가?
네.
정말?
네.
진짜지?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책에서 외워야 될 게 몇 개 있다고?
여섯 가지.
불러주세요.
아, 산술기하, 그 다음에 2차 함수, 판별식, 코시 슈바이처의,
<laughs> 슈바르츠는 아니고요. 슈바르츠고요.
슈바이츠요?
슈바르츠.
슈바르츠의
이름까지 필요 없어. 그냥 코시. <laughs>
코시. 그 다음에 극대 극소, 그 다음에 부정 방정식.
오케이. 산술기 언제 쓴다고?
아, 산술기하 언제요?
언제 쓰냐고.
합이 일정하건, 합이 일정할 때는 곱의 최대,
대.
곱이 일정할 때는 합의 최소.
곱이 일정하다 다른 말은?
아, 역수가 존재한다.
그렇지. 역수 관계로 나왔었다.
응.
오케이.
네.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나올 수 있습니다.
네.
x 플러스 x 마이너스 2분의 1 의 최대?
네. 구해요?
<laughs> 자, 이렇게 되잖아요.
<laughs> 네.
물론 x가 여기서 2보다 커야 돼. 자, 이렇게 되면 역수 아니잖아 지금.
네.
그지? 이걸 이렇게 바꾸는 거야. x 마이너스 2 플러스 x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 바꾸면 돼, 안 돼?
돼요.
되잖아요.
네.
이렇게 끼면 뭐라고 이거?
음.
역수라고. 그지? 그러면 x 마이너스 2 플러스 x 마이너스 2분의 1은 크거나 같다. 2배 루트에 x 마이너스 2에다가 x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네. 없어지겠네. 그럼 이거의 최소값이 얼마라고? 최소값이요. 최소값이. 합이구나. 최소다, 그지? 계속 커질 수 있으니까. 맞지?
네.
2, 그렇지, 2보다 커야 되니까. 이게 최소값이 얼마라고?
2.
2. 여기다 2를 더했잖아. 그러니까는 4.
어.
오케이. 모양이 조금 다르게 나온다 하더라도 변형시킬 수 있어야 돼.
음.
물론 이 정도는 수능에서 또 너무 어려워서 안 나와요.
아.
이 정도까지 얄궂게 하진 않아. 수능에서는 학력평가에서 나와. 우리가 그 수능을 친다고 하는 거는 내년에 이제 우리가 고3 시험을 쳐볼 거잖아. 6월, 9월 수능. 이거는 이런 데서는 아까 내가 말한 게 안 나와. 근데 3월, 4월, 5월 없고 7월, 10월 이런 데서 나옵니다. 출제 기간이 달라. 이거는 학교 선생님, 이거는 교수진. 이게 출제 좀 다르다 봐야 돼. 그래서 수능에서는 아까 같은 그런 복잡한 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 3, 4 그거는 별로 안 중요해요. 그래도 중요한가?
안 중요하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비중은 둘 중에서 뭐가 더 중요해 하면 당연히 6구야.
음.
6구는 직접적 영향을 주는 거고, 학평은 그러니까 모의평가하고 학력평가의 차이야. 학력평가는 이 학생들이 학력이 들고 있나? 를 측정하는 거고, 모의평가는 수능 모의평가.
음.
올해 수능 이렇게 낼래 하는 모의평가 이런 거기 때문에 이게 당연히 중요한 겁니다.
음,
얘는 그냥 중요하긴 하지만 또 뭐 그렇다고 못 친다고 또 문제 될 건 아니고 뭐 화평도 잘 치면 모평도 잘 치고 뭐 이렇게 되겠지 뭐.
네.
<laughs> 그렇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뭡니까?
그다음에 이제 115쪽에 네.
115쪽에. 115쪽에? 어떤 거?
103번에 2번이요. 이게 중근이 나오는 건데 네. 중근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군요.
네.
<laughs> 115쪽에
103번에 2번.
103번에 2번. 와, 우리 애가 진도 많이 나왔네 그래도.
네.
생각보다는 빨리빨리 가고 있다, 그지?
네.
자, 사참수입니다. 사참수. 녹화 중이구나. <laughs> 자, 그러면은 F prime X를 가봅시다. 사참수 그래프 개형 총 몇 가지 있다고?
세 가지. 잠깐만요. 네 가지.
네 가지야. 어떤 거 있어?
음, 이렇게 생긴 거 있고, 그리고 이렇게 생긴 게 있나?
그 삼참수 아닐까?
그러면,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프 개형을 외우는 게 좋아. 사참수 개형은 첫 번째 하나, 두 번째 하나, 세 번째 하나, 하나.
네.
자, 이건 접선의 기울기가 한번 0이 된 거야. 도함수 입장에서 본다면은 요렇게, 요거 우리 극점이죠, 그지?
네.
극점이 뭐가 된다고? 싹 치워졌어. 자, 극점이 실근 됩니다.
네.
실근 되기 때문에 요렇게 된 거야. 그래서 여기가 지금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었기 때문에
소.
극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바뀌었기 때문에 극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바뀌었기 때문에 극소, 이렇게 된 거지.
극대.
자, 얘는 그래프 이런데 중근이잖아.
네.
중근이라는 거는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에서 0을 거쳐서 다시 마이너스로 갔다 또 자, 마이너스로 갔다 소리야.
어.
그지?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에서 0을 거쳐서 다시 마이너스로 갔거든.
네.
여기가 실근이네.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된 겁니다.
네.
오케이. 자, 얘는 자, 우리 요거 변곡점이라 하는데 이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하고 위로 볼록이 바뀌었다는 거거든. 우리 이런 걸 변곡점이라 해. 근데 일단 문과에서 일단 필요 없기 때문에 이건 나중에 변곡점에 쓰이는 문제를 가서 내가 다시 얘기할게. 어쨌든 간에 얘는 지금 접한 지점이 없어. 계속 감소할 뿐이야. 근데 감소하는 접선의 기울기는 달라 지금. 이쪽이 더 가파르지. 가파르다가 좀 느슨해지다가 다시 가파라지잖아.
네.
그래서 이런 건 있다는 거야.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럼 이거는 3중근이에요. 이렇게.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사차함수가 있는데 사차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들고 가자는 거야 지금. 그럼 도함수를 한번 써보자.
네.
도함수는 이건 지금 서로 다른 세 실근이야.
네.
도함수가 실근 하나 중근 하나야. 얘는 실근 하나 서로 다른 두 허근이야. 삼중근이야. 이걸 통해서 그래프를 다시 본다는 거야.
음.
자, 하면 이거는 최고차항 음수다.
네.
음수면 그래프가 뒤집어지는 거다.
네.
맞죠? 마이너스 4x 세제곱 플러스 12x 제곱이 되겠네.
네.
는 0. 이 된 거고, 마이너스 4x 제곱 묶어내니까 x 마이너스 3은 0이 될 수 있겠네.
네.
그래서 x는 0이 중근이 나오고 x는 3이 나온 거야 지금.
네.
그럼 중근 하나 실근 하나야.
음.
도함수가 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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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야.
두 번째 거.
두 번째잖아.
네.
그러면 실근은 3이니까 0보다 0이 중근이지.
네.
더 왼쪽에 있는 거야 지금 중근이.
네.
그럼 그래프가 올라오다가 중근 한번 만나고 중근 한번 만나고 다시 올라가서 실근이, 도함수가 실근이 존재했다는 말은 극값이 존재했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그래프 이렇게 된 겁니다. 여기가 얼마다? 0이고 여기가 3이다.
음.
극값은 F3이겠네.
음.
그래서 F의 3이 우리가 무슨 값이다? 극대값이다.
음.
극대값이고 3 집어넣으니까는 3의 4승이 얼마게?
3에 4승 27.
마이너스 81이죠?
네.
맞죠?
네.
그 다음에 27 곱하기 8, 4는?
27 곱하기 4요?
<laughs> 108이다, 그지?
음. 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3이 되겠다, 그지?
네.
내가 모르고 있어. 내가 지금 계산하고 있는 중이라서. 자, 여기까지 된 거고, 얘가 지금 얼마인지 이건 또 마이너스가 아니고 플러스 27 마이너스 13인가?
맞, 뭐, 네.
맞나?
네.
맞지?
맞아요.
그럼 14 되겠지.
아, 맞지, 맞지.
14. 맞아. 응. 오케이.
네.
오케이. 됐나요?
네.
응. 또?
음. 아니, 접선의 방정식이 좀 있는데, 좀, 아,
아유, 그거 묶어줘.